안녕하세요. 은빛바다입니다. 아, view가 멋있죠? 아, 이제 우리 아코디언 랜드, 전자오겐 랜드 구독자분들이 아, 연습을 열심히 하셔서 어, 이곳에 와서 연주하실 수 있는 공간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저녁 시간입니다. 음, 저녁 바다입니다. 저녁 바다. 오시면 아, 우리가 뭘 준비를 해서 뭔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에, 집에서 열심히 준비를 하는데 목적이 없잖아요. 뭐 시합을 한다든지 뭐 연주를 하러 간다든지 목표점이 없잖아요. 어, 그 목표점을 에, 가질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저쪽은 이제 주방 쪽이에요. 오시면 맛있는 것을 해드리, 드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공사 마무리 중입니다. 아, 이쪽은 뒤쪽 view가 참 멋있습니다. 보이시죠? 저 하늘 보여드릴까요? 아, 저 양떼 구름이라 그러나요? 어, 멋있죠? 자, 여기 주방 쪽 뒤쪽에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무대를 꽤 넓게 했어요. 왜냐하면 아코디언 이제 혼자 올라가서 하는 것보다 한 몇 명 정도 올라가겠노? 어, 제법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어, 뭐 앞뒤로 앉으면 열 명씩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열 명? 뭐 더 올라갈 수도 있죠. 자, 그리고 아, 아코디언 동호회를 하시는 분들 <clears throat> 여행 오셔서 이곳에서 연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연주. 또 나는 피아노 잘 친다. 어, 피아노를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 아, 피아노를, 어, 그랜드 피아노, 보통, 어, 우리 그랜드 피아노 일칠오를 많이 쓰는데 이것은 어, 영창 피아노 일팔오입니다. 일팔오라는 것은 음, 의자에 앉았을 때 앞쪽으로 길이가 일 미터 팔십오 센티미터라는 겁니다. 일팔오. 그리고 아, 나는 아, 양손 연주를 못하니까, 양손 연주를 못하니까, 아, 반주기를 가지고, 어, 연주하면 어떨까. 자, 여기에 최신 반주기 구일구 준비해 놨습니다.
가능하면 반주기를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요 메인 장비가 들어옵니다. 뒤쪽으로 메인 장비가 들어옵니다. 어, 메인 장비가 들어오고, 그리고, 어, 나는, 아, 우리는 아코디언하고 기타하고 같이 연주를 하겠다. 그러면 보통 기타를 가지고 오지만, 어, 제가 기타를 쓸만한 걸 하나 준비해 놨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시죠? 테일러라고. 테일러 보이시죠? 테일러 이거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준비해 놨고, 어, 메인 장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제이비엘 그 파티박스 삼백 스테레오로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올겐 하시는 분들은 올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올겐이 설치가 될 겁니다. 아, 멋있죠? 그래서, 어, 집에서 동호회끼리만 하지 마시고 뭔가 목표점을 설정해서, 어, 음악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곳에, 에, 준비를 했습니다. 하, 뷰가 멋있죠? 뷰? 어, 저녁이라 해가 져서 저녁 바다 보이시죠? 뷰가 너무 좋습니다. 창가에 비치는 아름다운 풍경, 오고 가는 사람들, 사람이 아니지, 오고 가는 차들, 그리고 저 다리 아래쪽은 낚시터입니다. 낚시터, 그리고 유람선이 다니는 곳입니다. 너무 멋있죠? 이곳에 오셔서 음악 여행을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 목적이 있는 음악 여행, 그냥 놀러만 다니는 게 아니라 내가 준비한, 에, 내가 열심히 매일 연습하잖아요. 아코디언, 전자올겐. 매일 연습하는 그것으로, 어, 악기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어, 연주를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어, 내가 가서 연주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어릴, 저도 어릴 때부터 많이 했거든요. 어, 오라는 사람 없고 갈 데도 없고 연습하는 게 무의미할 때가 있어요. 그냥 시간만 보내는 그런 게 아니라, 아, 이곳에 오셔가지고, 어, 연주하실 수 있어요. 자, 아, 괜찮죠? 괜찮습니다. 밖에서 보는 공간도 참 아름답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힐링 하실 수가 있고요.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준비한 그 여러분들의 마음에 담아둔 그 소리를 이곳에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으니까 저 자리에 빈 공간에 에, 의자와 아, 테이블이 들어오겠죠. 테이블이 들어오면 이 공간이 화면상으로는 작아 보이지만 이게 꽤 넓습니다. 한 평, 한 육십 명, 칠십 명 에, 충분히 공간이 되죠. 아, 조금 비좁게 앉으면 백 명까지 수용이 됩니다. 아, 음악회 하기는 딱이죠. 그리고 아코디언이나 통기타나 뭐 노래를 좋아한다. 어, 반죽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노래하셔도 되고, 어, 일박 이일 아니면 아침에, 아, 점심때 오셔서 저녁에 연주하시고, 서울에서 케이티엑스로 네 시간 거리입니다. 아, 시외버스로 네 시간 거리. 네 시간 거리. 충분히 뭐 여행할 수 있는 거리죠. 그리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오시면, 어, 케이티엑스는 세 시간, 또 세 시간하고 한 시간 정도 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오셔도 네 시간, 어, 시외버스를 타고 오셔도 네 시간 정도 걸리는 지역입니다. 대구에서는, 어, 넉넉 잡고 두 시간, 울산 한 시간 사십 분, 음, 부산에서는 뭐 한 사오십 분, 김해, 어, 삼사십 분, 어, 마산 창원 사오십 분, 어, 진주, 어, 진주, 진주가 한 시간 삼십 분. 그러니까 대구, 어, 아래쪽에서는 당일 코스가 충분히 되죠. 그리고, 어, 이곳은 낚시를 많이 하는 곳이라 우리 강태공, 어, 낚싯대 들여놓고 연주하는 것도 아주 멋있겠죠. 어, 낚시, 그 요즘 광어 낚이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알은 내용인데요. <clears throat> 중학교 친구가, 어, 저 통영 욕지도라는 데서 이제, 에, 산대요. 통화를 했는데 이 친구는 중학교 친구인데 그림을 전공했어요. 아마 서양화겠죠. 프랑스 파리에 가서, 어, 미, 미술 그림 공부를 해서 욕지도에 들어가서, 어, 그림도 그리고 펜션도 하고 그리고 선장도 한대요. 선장.
선장 낚싯배, 오 톤짜리 낚싯배라 그러면요 꽤 크거든요. 그래서 기회 되면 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아코디언 메고 낚싯대 들고 그 오 톤짜리 배를 타고 연주도 하고 낚시도 하고 이런 기회를 한번 마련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연습을 하고 연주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죠? 멋있죠? 뷰. 이제 점점 어두워지니까, 아, 그래서 아코디언 음악여행, 전자올겐 음악여행. 나는 어, 노래하러 여행 간다. 연주하러 여행 간다. 이 멋있잖아요. 목적이 있으니까. 눈으로 보는 것은 갔다 오면 끝이에요. 사진 몇 장 <laughs> 찍어 온다고 해서 그걸 매일 보나요? 그렇지만 내가 뭔가 노력해서 연주한 영상을 담은 것은 뭐 심심하면 꺼내보죠. 왜? 자랑거리니까. 뿌듯하죠. 준비한 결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에, 아코디언과 전자오겐, 제가 기타 강의를 지금 멈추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 하면 어, 카메라 한 대를 가지고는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영상 분배기를 지금 구입을 해놨어요. 영상 분배기가 있으니까 아코디언, 전자올겐 이 강의할 때 훨씬 유용하게 여러분들이 화면을 잘 보실 수 있도록, 어, 이제 지금 아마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일주일 뒤쯤 되면 아마 그 영상 촬영기로 어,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 너무 환상적이죠. 이곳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담아둔 그 소리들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문의는 문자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에 뭐 기타 동호, 동아리, 아, 어, 하모니카 동아리, 오카리나 동아리, 팬플룻 동아리, 뭐 한 사오십 명, 육칠십 명 충분히 들어오니까 이곳에 오셔서 어, 여름 휴가도 즐기시고 봄에도 오시고 가을 여행도 하시고 어, 겨울 여행, 어, 정말 좋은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그 행복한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공간이 되셨으면 해서 준비했습니다. 아, 저 애 많이 썼습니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아, 이거 이제 정리만 하면 됩니다. 테이블 들어오면 됩니다. 자, 천정에는 에어컨, 에어컨, 냉난방 에어컨 이제 두 대 설치해 놨습니다. 오시면 정말 아름다운 음악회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아, 다른 사람은 못 가도 나는 저기 가서 꼭 연주를 한번 해야지 하는 그런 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매일 연습하시면서, 어, 목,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설정하고 연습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저녁놀이 지고 있습니다. 저녁놀이 지고 있습니다. 멋있죠? 아, 이런, 이것을 혼자만 보다니 참. 이곳에 오셔서, 어, 이제 일박 이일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펜션을 준비하면 되니까, 어, 어, 펜션에서 밤바다에 낚싯대 들여놓고 모닥불 피워놓고, 어, 같이 연주를 하면 또 아름다운 추억, 내 인생의 한 장면이 되겠죠. 그런, 어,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나눠주는 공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오픈은 언제 하느냐? 칠월 일일 저녁 금요일입니다. 전, 전야제를 합니다. 칠월 일일 저녁에는, 어, 기타 치며 노래하고, 어, 전자오겐도 연주하고 드럼, 드럼을 연주할 것이고 각종 악기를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칠월 일일 저녁에는 전야제를 합니다. 그리고, 어, 칠월 이일, 칠월 이일, 어, 여기 오셔서 점심 식사를 하시고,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점심 식사를 하시고, 어, 한 시 반이나 두 시쯤 일부 연주회를 가집니다. 가지고, 그리고, 어, 일찍 가셔야 되는 분들은 일부 연주회에 참석하셔서 연주하시고 가시면 되고, 그리고, 어, 저녁에, 저녁 늦게 아니면 저녁 늦게 가셔도 되거나 아니면 일박 이일을 하실 분들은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주무실 공간을 준비하고, 그리고, 음, 저녁, 어, 식사는 생선구이, 이쪽이 바다잖아요. 생선구이 준비하겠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음악 여행을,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열심히 준비만 하시면 여러분들의 끼와 재능을, 어, 표-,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열심히 하셔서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재능과 끼를 들려주시고 나누어 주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정말 잘했으면 좋겠는데 항상 행복하시고 꿈이 있는, 목적이 있는 그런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치원생처럼 아이 뭐 내 실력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나비야, 나비야도 괜찮습니다. 학교종이 괜찮습니다. <laughs> 고향의 봄 괜찮습니다. 꼭 뭐 멋있는 곡, 아, 그건 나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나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내가 잘하는 곡. 어? 과수원길 좋습니다. 섬집아기 좋습니다. 울어라 여풍아 좋습니다. 자, 아, 저녁 바다입니다. 그죠? 환상적이죠? 이곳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연주를 환상적인 환경 속에서 연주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한 달 조금 더 남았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이 곡 저 곡 하지 마시고요. 딱 두 곡만, 딱 두 곡만, 두 곡만 연주하셔서 눈을 감고, 어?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도 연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열 명이면 눈이 이십 개예요. 그죠? 오십 명이면 눈이 백 개가 나를 바라보고 있는데 거기서 떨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어, 연주하다가 틀려도 상관없습니다. 왜? 시험 치는, 시험 치는 시간이 아니니까. 땡 해도 나는 좋아. 열심히 하셔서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행복을 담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뒤에 제가 또, 어, 연주를 해서 음악을 한 두세 곡 달아 올리겠습니다. 저도 노래 좀 합니다. 여러분들도 노래도 하시고 오셔서 또 내 음악을 들려주기도 하지만 에, 다른 사람의 음악을 잘 들어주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 음악을 들려, 들어주기만을 바라는 것은 그 욕심이죠. 주고받아야죠. 내가 연주할 때 들어주시고 또, 어, 다른 분이 연주하실 때 내가 들어드리는 그런 주고받는, 그게 함께 살아가는 거지 않습니까? 아, 어디냐고요? 그것은 이곳에 참석하시는 분들에게만 공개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어, 연주하러 오시면 전부 무료로 해드립니다. 무료. 쉽게 세상말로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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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짜입니다. 그런데 그, 그 공짜는 다음에 칠월 이일이 지나고 난 다음부터는, 어, 식사는 사 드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숙박을 하시면, 어, 숙박비는 조금 부담하셔야 됩니다. 밥은 먹어, 먹여드립니다. 왜? 그게 인심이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물 한 잔 주세요. 그럼 물 주고, 술 한 잔 주세요. 드리고, 그 다음에 담배 한 개피 하면 드리고, 어, 식사하고 가세요. 이게 한국인의 정이잖아요. 그런데 잠자고 가세요. 이거는 아니잖아요. 어, 주무시려고 하면 미리미리 예약하시고, 그 다음에 어, 가족, 부부, 어, 가족 오셔도 충분히 준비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준비하셔서 칠월에 어느 날 행복한 날을 칠월 이일입니다. 칠월 이일, 칠월 일일 저녁에는 전야제를 합니다. 어, 막 색소폰 연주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다양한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clears throat> 한 달 남짓 남았으니까 이 곡 저 곡 하지 마시고 내가 연주할 수 있는 곡 두 곡 열심히 하셔서 여러분들 실력 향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연주 두 개, 두세 곡 올려드릴 테니까 또 함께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셔서 저와 함께 음악 여행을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다음에 음악 여행은 아마 예, 여기는 주말이면, 어, 여러 가지 악기가 연주가 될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 음악 여행은, 어, 충북 제천, 아, 강원도 영월 쪽으로 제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은빛바다였습니다.
그렇게 날 흐르게 별 하나가 나를 내다본다고 이렇게 날 하루에 노을 하나를 쳐다보다 밤이 들수록 별은 밝은 속에 사라지고 나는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이렇게 정다운 너 하나하나 버릴 수 없이 다시 만나랴. 너를 생각하면 이것도 너는 똑같은데 나는 못 잊어서 기다리니 이렇게 한 방울 너 하나 나는 나비와 꽃송이 되어 다시 만나랴. 밤이 흐르고 그 밝은 속에 사라지고 나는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이렇게 한 방울 너 하나 나는 둘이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 너를 생각하니 둥둥 떠도는 태평소리 나는 고민이 중에서 기다리니 이렇게 한 방울 너 하나 나는 나비와 꽃송이 되어 다시 만나랴.
아, 오랜만에 기타를 쳐봤습니다. 왜 기타를 치고 노래를 했느냐? 뭐 들을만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칠월 일일 날, 칠월 일일 저녁 전야제를 하는데 그때 기타 가져오셔도 된다, 노래를 하셔도 된다. 아, 그리고 칠월 이일 날 연주회를 할 때, 아, 미리 신청해 주시면, 아, 시간을 배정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칠월 일일 전야제 저녁 일곱 시부터 저녁 식사를 이곳에서 하시고 아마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칠월 이일 날 오시는 분들은 점심 식사를 하시고 함께 연주회를 하려고 합니다. 한, 한 달 조금 더 남았으니까 열심히 하셔서, 아, 잘한다 못한다 너무 따지지 마시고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어, 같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시간도 없는데 내일 아침에 서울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저녁 늦게 이제 전, 전등에 불도 꺼지고 이제 하나만 켜놓고 준비를 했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 열심히 준비하셔서 칠월 일일, 이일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빛바다였습니다.
그 사람 날 울게 한 사람, 그 사람 날 울게 한 사람, 그 사람 따뜻한 입술로 내게 내 심장을 찾아준 사람, 그 사람 지울 수 없는데, 그 사람 잊을 수 없는데, 그 사람 내 숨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 떠나가네요. 그 사람아 사람아 아픈 가슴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아, 사랑했고 또 사랑해서 녹낼 수밖에 없는 사람아, 내 사람아. 내 가슴 너 긁어내도 그 추억 나를 세워 찔러도 그 사람 흘린 눈물이 나를 더욱더 아프게 하네요. 그 사람아 사람아 아픈 가슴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아, 눈물 대신 슬픔 대신 나를 잊고 행복하게 살아줘 내 사랑아. 우리 삶이라 해서 우리 두 눈 감을 때 그대 한번 기억해 그 사람아.
사랑아 아픈 가슴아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아 사랑했고 또 사랑했어 보낼 수밖에 없는 사람아 내 사랑아 내 사랑아 음, 음, 내 사랑아.